7월 들어서면서 서울 시청역 인도에서 교통사고로 9명이나 사망하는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운전자는 68세 차모씨, 운전 경력은 40여 년 되는데 버스기사로 지금 근무하고 있는 그 고령자가 사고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고령자들이 급발진 사고를 많이 일으키는 경향이 있지 않느냐. 그것이 사망사고로 연결되는 수가 많은데 이참에 고령자들의 운전면허 자격을 제한하는 그런 입법이라든가 규제를 해야 할 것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다. 과실치사에 대해서도, 교통사고 과실치사에 대해서도 처벌을 강화하는 또는 보험료 할증을 지금보다 더 많이 매기는, 그래서 좀 부주의한 사고, 어찌 보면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갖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을 자극할 필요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운전면허를 제한하는, 나이로 제한하는 그런 외국에서도 찾을 수 없는 그런 제한은 맞지 않다. 안전장치를 인도에도 잘하고, 그리고 자동차에도 그 장애물이 있다든가 아니면 급박한 상황이 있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브레이크가 잡힌다든가 아니면 제어가 되는 그런 장치를 해야 되지, 요즘이 어느 시대인데 처벌능사주의로 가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고령자의 운전면허 자격을 제한하는 거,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고령자가 되면 시력이 떨어진다. 그래요. 저도 뭐 고령자인가요? 저도 노인인 셈인데 시력이 떨어지죠. 노안이 뭐 한 십몇 년 전부터 왔는데 지금은 점점 더 하죠. 시력이 떨어지고 이 시야가 좁아지는 측면이 있다. 그리고 반사작용인데, 즉 사고라는 것은 대응의 문제인데 반사작용에 차질이 생긴다. 늦게 반사작용한다. 그리고 요즘은 자동차라기보다도 어찌 보면 전자기기인데 그 전자기기 여러 개가 나오는 그 전자기기를 잘못 조작하는 수도 있다. 기계 조작에 첨단 어떤 그 기기를 조작하는데 미숙할 수 있다. 이러니 나이 많은 사람은 면허 제한을 하는 게 옳지 않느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력자가 사고를 더 많이 일으킨다 하는 조사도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도로교통공단에서 분석한 실제 내용입니다. 예. 교통공단이라는 곳이 있죠. 도로교통공단. 거기서 최근 5년간 사고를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1년에 교통사고가 몇 건이나 일어나냐? 20만 7,503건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자, 반올림 하자면은 대략 20만 8천여 건이 1년에 사고가 납니다. 이게 1919년에서 23년까지 최근 5년간 통계입니다. 그런데 면허를 취득한 지 15년 이상 된 사람이 사고를 일으킨 가해자, 사고 가해자인 경우가 60.6%라고 합니다. 즉 경력 15년 이상자가 사고의 60.6%를 일으킨다. 가해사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전면허 딴 지 오래된 사람, 운전 오래 한 사람이 오히려 사고를 더 많이 일으키더라. 그리고 사망자 사건도 역시 60.9%니까 여기에 거의 비슷하게 납니다. 더군다나 60.7%는 그 사망사고를 일으킨 사람의 67%는 일종 면허더라, 일종. 그러니까 이를테면 운전 중에서는 운전 경력도 많고 운전 급수가 높은 운전 전문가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사망사고를 많이 일으키더라. 그러면 이렇게 경력자와 사고 비율을 조사한 도로교통공단의 이야기가 맞느냐? 거기에 대해서 또 이의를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한창 이를테면 10년부터 시작해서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은 도로에 많이 나가서 운전을 많이 한다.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한참 왕성하게 운전할 때니까 사고도 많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이 사람들은 자만심이 있다. 자신감을 넘어 자만심이 있다. 실제로 인간 심리에는 그런 자만심, 자신감이 있습니다. 교통 운전을 하는 사람에게 조사를 해본 결과 절반 이상이 아니라 80% 안팎은 자기 운전 실력이 보통 이상이라고, 즉 운전하는 사람의 태반은 자기가 운전하는 실력이 아주 상층의 고수에 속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경력까지 그렇게 뒷받침 주주면, 즉 나이가 주는 중후함, 경력, 그 다음에 자신감으로서 사고를 많이 안 일으키는 사람은 자신감이 실제보다도 더 과잉돼 있다. 그러다 보니까 부주의하고 태만하다. 게다가 이번에 그 사고를 일으킨 사람 버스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현재 대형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이 그 사고에 대한 뭐랄까 경각심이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 내가 뭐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승용차가 와서 나한테 부딪혀서 내가 죽겠어? 내가 사고를 낸다 하더라도 어떤 뭐랄까 장애물이라든가 이런 게 부딪혀서 죽겠어? 하는, 그래 실제로 저도 옛날 15인승 봉고만 운전해봐도 운전석도 높죠, 차도 중후하죠. 그러니까 가속이랑은 잘 안 되지만 이게 달리는 탄력이 붙으면은 굉장히 그 위에서 승용차를 <laughs> 내려다 보면은 승용차가 더 실제보다 작아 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30톤, 뭐 50톤, 거기에 버스 이런 대형차를 운행하는 사람이 보면 승용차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대형차 운행하다가 이렇게 소형차를 운전하면은 이 그 상황 변화에 빨리 적응하는 문제, 그런 것도 시차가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형차를 운전하면서 가진 어떤 자신감이랄까, 그것도 그런 그 뭐랄까 자만심을 가지면 안 되는데 도로에 뭐 무법자처럼 운행하는 측면도 사실 있잖아요. 그래서 겁박 운전을 한다고 할 정도잖아요. 대형 차량이 승용차 바짝 붙어가지고 오면서 막 그 쌍라이트까지 켜면은 정말 비켜주고 말잖아요. 이렇게 도로에서는 이 큰 차를 모는 사람들의 뭐랄까요, 운전 습관이 안 좋은 애들도 있다. 그런 측면을 들면은 이렇게 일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 운전을 오래 한 사람, 그리고 그 자기 차에 대한 자신감이랄까, 자기 기술에 대한 자신감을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사고를 내면은 큰 사고를 내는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저런 이야기도 있는 거예요. 이게 뭐 통계로 나와 있다든가 무슨 뭐 그 연구 결과로 나와 있다든가 하는 건 아니지만 여기 그 나와 있는 통계로 미루어 볼 때 그런 추정이 가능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경력이 오래된 사람일수록 사고를 많이 내고, 그 중에서도 그 사망사고를 뭐 그 비율로 내고, 그리고 면허는 일종 보통 가진 사람이 사망사고에 많은 율을 차지하는. 근데 이제 일종 보통 가진 사람이 그런 뭐랄까 차도 되게 영업용을 많이 하고 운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거 역시 일리가 있는 측면이 있죠. 그런데 반론도 있습니다. 자, 운전면허를 소지한 사람의 연령으로 이렇게 보면은 운전면허 소지자와 연령 대비할 때의 사고 비율은, 즉 소지자 비율 대비 사고를 하면은 20살 이하가 가장 많이 일으킨다. 이건 이제 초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아까는 사망사고라든가 이런 데에서는 경력자가 내지만 실제 사고 비율은 20살 이하가 많다. 그리고 나이와 사고는 그러니까 비례하지 않을 뿐더러 나이에 따라 개인차가 크다. 아까 시력 이야기, 그 반사운동 이야기, 기계를 조작하는 이야기, 기기를 조작하는 이야기를 하지만 그게 개인차가 큰 것이지 나이에 따라 가는 건 아니다. 그리고 나이를 가진 사람이라고 차로 이렇게 그 차를 운행할 권리도 있고 이동권, 여기저기 그 인간으로서 오히려 보행이 힘들기 때문에 차를 이용해야 할 필요는 있는데 이런 기본권이라든가 건강권이라든가 또 그 직업을 건강할 때까지는 가질 수 있는데 더군다나 요즘 장수 추세로 봐서 뭐 70세로 제한한다 하더라도 70세가 그러냐. 그런가 하면 반론 펴는 사람은 인생은 뭐 60부터다 하는 그런 그 자신감이 오히려 고령자들에게 뭐랄까 조심운전을, 방어운전, 안전운전을 해이하게 하는 측면이 있지 않느냐, 이제 또 그런 이야기도 하는 거예요. 문제는 그러니까 나이가 아니다. 문제는 태도다. 그리고 법규 준수, 이번에 그 일으킨 차모 씨도 일방통행 도로를 역주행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그 인도의 그 차단 시설도 좀 허름해가지고 그냥 부서졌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도의 시설 보완 아주 튼튼하게 보완하고, 그 다음에 차량의 그 어떤 제어 장치, 장애물이 나타난다든가 아니면 그 이를테면 브레이크 밟을 때에서 가속 페달을 밟는 잘못을 저지를 때는 장애물을 인식하고 첨단 어떤 제어 장치에 의해서 멈출 수 있게 하는, 그게 2021년부터인가는 그런 장치를 하도록 이렇게 돼 있다는데 그 이전에 나온 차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대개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 이전 차량을 구입해서 계속 운행하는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이제 법규 문제, 이 처벌 문제라든가 보험 할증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좀 뭐 보완을 해야 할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고령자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고령자 중에서도 면허 자격을 제한해야 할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신체적인 어떤 그 결함은 피할 수 없는 거니까 면허를 그 자진 반납하라고 하지만 이를테면 뭐 70세 넘은 사람, 80세 넘은 사람은 자진해서 반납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느냐. 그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신체 검사라도 이렇게 그 강화를 한다든가 그 주기도 짧게 한다든가 해서 정말 이번 그 시청역 사고에서처럼 그 말할 것 없죠. 하나하나가 천하 같은데, 더군다나 이번에 뭐 승진한 사람이라든가 또 뭐 아주 젊은 사람이 그 야근하기 위해서 밥 먹고 가면서라든가 정말 날벼락이죠, 날벼락. 9명이나 이렇게 사망했으니 대형 사고죠. 승용차로 더군다나. 그러니까 경력이 뭐 길지만 운행을 잘못했는지 아니면 차량에 결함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 일방통행을 하다가 어떻게 그 뭐 착각을 해서 그런 건지 문제는 어디에 있는지 이제 교통 그 경찰 쪽에서 조사를 해야 되지만 이런 통계로 보아서 그 경력 많다는 것이 사고하고 뭐랄까 사고를 오히려 줄이는 쪽보다는 사고를 더 나게 하는 측면이 있지 않느냐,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어서 고령자 면허 자격 제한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대개 제 방송을 그 고령자들이 많이 들으니까 뭐 50세 이상이 많이 들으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한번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해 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